고기의 느끼함까지 제대로 잡아줄 것 같은데요. 자, 고급스러운 맛이 기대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요리도 시작해 볼게요.
네, 일단은요.
네.
재료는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소금 후추 간만 해서 말아주시면 되거든요.
네. 어, 바로요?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요리를 시작해 볼게요.
네, 여기 이제
홍두깨살을 한번 펼쳐서
홍두깨살 준비를 해주시고요.
오늘은 길게 만드신다고 했죠, 선생님은?
네, 이렇게 좀 지그재그로 넣어주시고.
예. 선생님, 이 홍두깨살을 아까 말씀하시기를 뭐 육포 만들 때 많이 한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 네.
이렇게 요리로 활용되는 경우도 많나요?
네, 뭐 장조림 할 때도 사용을 하고요. 어, 약간 도톰하게 끓이면은 이제 그러한 요리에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얇게 저몄기 때문에 또 잘 찢어지지 않고 또 이렇게 말아서 구웠을 때는 고기에 또 감칠맛이 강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예. 예.
이렇게 오늘은 길게 말아서 사용할 때 잘 찢어지지도 않죠.
예? 아주 착 감겨지네요.
얇, 네, 또 얇고 부드럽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길게 말 때는 이렇게 하나씩 세 개씩 해주시면 되고요.
예. 예. 예.
만약에 이렇게 좀 짧게 하고 싶다 그러면 미나리를 한 삼 등분 하셔가지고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네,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시간은 걸리겠죠.
네. 어. 드시는 스타일에 따라서 여러 개를 해야 되니까.
네, 이런 방법이 있고 또 한꺼번에 마는 방법이 있고.
자, 또 안에 들어가는 재료도 오늘 미나리인데 오늘 향긋한, 만약에 봄에, 봄 때는 이 땅두릅을 참 좋아하거든요.
네. 어, 네. 두릅 넣어도 굉장히 향기롭고 맛이 있고요.
예.
그리고 뭐 사시사철 이렇게 말아서 드시고 싶으실 경우에는 깻잎이랑 쪽파, 예, 요 궁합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맞아요.
네.
이렇게 집에 있는 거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좀 썰은 거를 또 준비를 해볼게요.
네.
제가.
오늘 이 요리는 약 뭐 웰빙의 느낌 좀 나는 것 같아요. 웰빙.
그쵸.
그렇죠?
이렇게 준비해 놓고 보통 고기 먹기 시작을 하면은 고기를 좀 배불리 많이 먹는 경향이 있고요.
네. 예.
또 채소 먹는 양이 또 고기에 비해서는 훨씬 적잖아요.
좀 적은. 예. 맞아요.
근데 이렇게 채소까지 듬뿍 드실 수가 있어요.
안에 넣어버리니까. 예.
네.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선생님 이제 이렇게 말아봤는데요.
네.
소금 후추는 언제 하면 될까요?
네, 이렇게 다 말았으면은요, 소금 후추 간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위에 뿌려주시고요.
예. 네. 양념이 있기 때문에 간단한 밑간 정도로 해주는 거죠.
네, 이렇게 좀 돌려서 해주시고, 미나리에 소금이 닿으면 미나리가 좀 소금에 절여져 가지고 축 처지거든요.
네. 네. 예.
질겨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겉면에 이렇게 소금을 좀 간을 해주세요.
아삭한 식감을 또 오늘.
예, 후추는 살짝만.
예. 어, 굉장히 또 특별하네요, 오늘은. 그쵸? 매일 먹던 스타일이 아니라.
그쵸. 자, 이렇게 보기에도 좋고요. 한 입씩 쏙쏙 먹을 수 있으니까
네. 네.
드시기가 좋죠. 네.
자, 이렇게 소고기를 미나리랑 한번 이렇게 말아봤고요.
네.
이 다음은 양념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나요?
네. 네, 양념을 한번 섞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자, 청양고추 뭐 기호에 따라서 양은 조절하시면 되는데 청양고추 넣어주시고,
네. 또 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쵸. 중간중간 또 톡 쏘는 매운맛이 느끼한 맛을 잡아주고요.
네.
여기 이제 식초, 아, 간장 넣었고요.
간장 넣고.
네, 여기 식초 살짝 넣었고요.
네.
그다음에 뭐 참기름 넣어주셔도 되고 여기 이제 꿀을 살짝 넣으셔도 되고요.
어, 꿀 어울릴 것 같아요, 선생님.
네.
살짝의 단맛이 들어가면 더욱더 맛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이렇게 양념장까지 금세 만들었어요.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예.
이렇게 미리 좀 만들어 놓으면 그 청양고추의 매운맛이 간장에도 잘 스며들어서 또 간장만 찍었을 때도 잘 어우러지거든요, 맛이.
네. 예.
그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맛있는 양념장까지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구워봐야겠죠?
네, 구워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구이 시간이에요.
<laughs>
예.
기름 살짝.
기름 살짝 둘러주시고. 근데 많은 분들이 또 소고기는 특히 뭐 기름을 안 두르고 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는데 오늘은 그래도 기름을 좀 두르는 게 좀 더 맛있게 요리를 하는 거죠.
네. 음, 그쵸. 또 미나리 안에서 수분이 나오면서 잘 눌어붙어요.
예.
기름을 안 두르면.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리고 오늘은 고기 부위 자체가 좀 기름기가 적은 부위거든요.
어, 그러게요.
예, 그래서 기름을 살짝 둘러주는 것이 실패 없이 구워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구울 때 이렇게 지금 끝에 오므린 부분 있죠?
예?
요 부분부터 구워주세요.
어, 그 부분부터 혹시 이유는 어떻게 되는지.
네. 어, 이렇게, 어, 오므러져 있는 부분, 이렇게 열린 부분부터 구워주게 되면요, 처음에 열이 가해지면서 딱 밀착이 되거든요.
예?
근데 다른 쪽부터 구우면 당겨지잖아요.
어.
그러면서 이렇게 딱 벌어져요.
예. 아.
이걸 다시 당겨오기가 힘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네, 이렇게 딱 뭐 꼬치를 깨거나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도 좋은 팁이에요, 선생님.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놔주시고, 이거는 뭐 구워진 다음에 썰으셔도 되는데,
네, 어우. 그래도 분위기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그쵸? 뭐 이렇게 큰 덩어리채로 쭉 놓은 다음에 이렇게 앞에서 썰어 드시는 것도 좋고, 네.
예, 예. 자, 이제 또 맛있게 구워야 되는데 이 홍두깨살도 소고기잖아요. 소고기 부위인데 그럼 어느 정도 좀 구워야 하는지.
네, 네. 어, 사실 소고기는 뭐 미디엄으로 드시겠어요, 레어로 드시겠어요 물어볼 정도로 사실 살짝 덜 익어도 되는데, 뭐 기호에 따라서 이건 어디까지나.
예. 예. 예, 그냥 원하시는 만큼 피가 마, 핏물만 많이 없, 없을 정도로.
예. 네. 네. 그리고 또 미나리의 식감을 좀 살리고 싶다 그러면 조금 덜 익히셔도 되고요.
예.
또 미나리가 조금 부드러워지고 좀 촉촉한 게 좋다 그러면 뭐 뚜껑을 덮어가지고 안에 좀 수증기가 고이게 조금 더 익히셔도 되고.
네. 어, 약간 찌듯이.
네. 네네. 오늘은 이렇게 좀 고기의 그런 고소한 맛은 살리고 미나리의 식감까지 또 향까지 느끼게 하기 위해서, 이거 보세요.
예. 예.
이렇게 풀리잖아요. 벌써 뒤집으니까.
그러게 아까 이제 하면서 돌아가가지고 이게.
네. 이렇게 하면은 괜찮아요.
예.
네.
어, 근데요, 선생님, 이 미나리와 이 홍두깨살, 이 고기가 정말 잘 어울리네요.
네.
이 조합이.
색도 너무 선명하고 이쁘고요.
예, 예.
또 이따 드셔보시면 또 맛이 기가 막힙니다.
어.
네.
그리고 지금 확실히 이 소고기는 <laughs> 고소한 향이, 예.
맞아요. 또 다르죠.
예. 그리고 미나리의 향긋함도 너무 좋고요.
네. 요즘 또 미나리로 왜 삼겹살이랑 뭐 묵은지랑 미나리랑 해서 뭐 삼합으로 드시거나 유행을 많이 했잖아요.
야. 예. 맞아요. 요즘 많은 분들이 미나리랑 같이 많이 드시더라고요.
네. 굉장히 건강한 방법으로 그렇게 또 진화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게요.
네. 자,
웰빙 요리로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오늘.
좀 붉은기만 없어지면 되니까요.
네.
이렇게 좀 굴려가면서 구워주시면 돼요.
돌려가면서.
네.
물론 선생님 최요비에서 여러 가지 요리를 해도 좋지만 또 어린 친구들뿐만 아니라 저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하셨듯이 고기랑 채소를 같이 두면 고기만 젓가락이 많이 가고 채소를 좀 덜 먹어서 아예 이렇게 넣어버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쵸. 골라 먹기 힘드니까 이때는.
예. 또 맛도 좋고요, 그렇죠?
네. 뭐 어린 친구들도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먹으면.
맞아요.
네.
이, 이 크기에 따라서 느낌이 좀 다르네요, 선생님.
이렇게 크면은 또
약간 이제 왜 스테이크 먹는데 이렇게 썰어 먹는 것처럼 그런 느낌 낼 수도 있을 것 같고.
볼륨감이 있죠. 네. 그러니까 뭐 파티할 때는 좀 크게 해가지고 그 앞에서 퍼포먼스처럼 썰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자, 이렇게 작게 됐습니다.
네.
남은 열로 익혀볼게요. 지금 예, 분홍색 핏기는 다 사라지고요.
여열로.
뭐 풀리지 않았죠.
예. 예.
드실 때까지 이렇게 좀 고정이 잘 되어 있거든요.
그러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뭐 한 입 크기로 썰어서 한번 그릇에는 담아볼까 해요.
네. 그럴까요?
네. 한 장으로 말았던 거는 그대로 올리고요.
그러게요.
네.
어, 어, 되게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선생님. 이 색도 예쁘고 이 소고기의 고소한 향이 그냥 어.
어, 미나리 색이 이쁘죠, 또. <laughs> 냄새가 전달이 되면 참 좋을 텐데요.
그러게 말이에요.
향이 전달이 되면. 자, 이렇게 해서
또 단면이 너무 보고 싶었어요, 선생님.
네, 뭐 조금 작게 썰으셔도 되는데 크기를 좀 맞춰볼게요.
예. 또 기호에 따라 또 길이가 있는 걸 좋아하시면 길이가 있게, 또 한 입 크게 좋아하시면 한 입 크기로.
네. 자, 이렇게 썰은 단면도 이쁘죠?
예, 한번 볼까요? 예, 화면에 한번 보여주세요.
네.
미나리의 향 살아있네요. 선생님. 식감도 살아있고 아삭한 소리가 나면서.
그쵸? 또 촉촉하잖아요, 안에.
예, 예.
네.
우와.
그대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혹시나 미나리가 숨이 많이 죽었을까 걱정했었는데 전혀 아니에요.
네. 그렇죠. 이렇게 아주 촉촉하게 살아있는 거 보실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좀 잘 보이는 면을
예. 근데 선생님 고기 요리인데도 이제 무겁지 않고 정말로 웰빙.
네.
예.
뭔가 좀 죄책감이 없죠? 고기 요리 드시면서도.
예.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또 저희가 또 양념장을 만들어 봤잖아요.
네.
양념장까지 맛있게 한번 올려볼까요?
네.
청양고추가 듬뿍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찍어 먹는 것도 좋지만 청양고추를 이렇게 한 입씩 좀 얹어서 드시는 느낌으로 곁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아우, 벌써 군침이 돌아요.
어, 역시 고기 요리가
예. 예.
향도 좋고 일단
예. 이렇게 고기와 또 미나리의 멋진 조합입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나 먹음직스러운 소고기 미나리 구이가 완성됐습니다.